이처럼 좋은 땅콩 고르는 법 외에도 땅콩에 관한 사람들의 또 다른 궁금증은 다름 아닌 음식 궁합. 땅콩은 주로 간식이나 반찬으로 활용돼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기 때문에 음식 궁합이 무엇보다 중요한데, 그렇다면 우리가 즐겨 먹는 음식 중 땅콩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식재료는 뭐가 있을까?
땅콩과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음식은 땅콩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오징어입니다. 오징어는 단백질과 타우린이 풍부하지만 콜레스테롤이 많다는 단점이 있는데요. 땅콩 속 불포화지방산이 콜레스테롤이 몸에 쌓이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아주 좋은 궁합입니다.
간식계의 단짝, 오징어와 땅콩은 맛뿐만 아니라 영양면에서도 찰떡궁합이라는 사실. 하지만 오징어만큼이나 땅콩과 함께 섭취하는 맥주는 위장에 부담을 줘서 배탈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고, 땅콩의 수산과 우유의 칼슘이 만나면 몸속에서 수산칼슘을 만들어 결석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. 영양궁합을 맞춰서 먹으면 더 좋지만 그 자체만으로도 뛰어난 맛과 영양을 자랑하는 땅콩.
땅콩 캐서 돈도 벌고 이렇게 구워서도 먹고 일석이조 아니에요? 한번 맛 좀 보실래요? 구운 땅콩?
아니, 그 땅콩을 이렇게 구워서도 먹네요, 아버님?
오, 구워서 먹으면 얼마나 고소하고 맛있는데 고창 땅콩이 그래서 유명한 거 아니에요?
어, 진짜 구워졌네.
오, 어, 예. 맛을 한번 보세요.
음,
엄청 맛있죠?
엄청 고소해요.
고소하잖아요.
응.
담백하고.
구워서도 먹고 볶아서도 먹고 삶아서도 먹는 땅콩. 그런데 여기서 드는 궁금증. 땅콩을 이렇게 익혀서 섭취해도 성장 호르몬을 채울 수 있는 것일까?
우리가 단백질을 섭취하면 소장에서 잘게 분해되고 아르기닌이 흡수되는데요. 땅콩을 익혀서 섭취하면 단단한 세포벽을 약하게 만들어 소화시키기 좋은 형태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을 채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 하나, 땅콩을 생으로 섭취하면 복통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익혀서 섭취하는 것은 올바른 방법입니다.